자, 제가 저번에도 이 유리의 소음에 대해서 이 방지책에 대한 그런 설명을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현대모비스에서 팔고 있는 소음 방지 테이프를 이 고무 몰딩에 붙여서 유리의 소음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거 갖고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안 돼서 제가 오늘 후속으로 방법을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게 프레임리스라서 유리만 있어요. 유리만 있는데 이 유리가 닫히면서 이 고무 몰딩과 밀착이 돼야 되는데 이 고무 몰딩을 잘 보시면 철심 같은 그런 프레임이 없고 그냥 고무, 생 고무예요. 예. 원가 절감이죠. 원가 절감이에요, 결국은. 여기에 철심이 있어야 텐션이 유지가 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뭐 이게 온도에 따라서 고무가 쪼그라들고 뭐 팽창되기도 해서 이게 밀착이 안 돼요, 이렇게. 그럼 이 유리가 떨리면서 이 고무와 유격이 발생되면서 떨리는 소음이 이쪽으로 들어온다는 거죠. 주행 중에 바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. 자, 그러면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? 여기에 뭐 천을 붙인다고 해서 소음을 줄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, 이 보면은 이 고무 몰딩을 벗겨서 안쪽에 무언가를 넣어서 이렇게 앞에 몰딩을 조금 더 당겨준다면 유리창과 밀착이 더 잘 되겠죠. 예, 잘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오늘 이렇게 제가 그거에 맞는 재료를 준비를 해왔습니다. 다이소에서 판매하고요. 1,000원이에요. 스폰지보다는 조금 더 고밀도 그런 스폰지 재질인데 이게 스폰지로 껴놓으면은 또 이제 스폰지가 텐션이 없다 보니까 금방 눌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좀 밀도가 좀 더 단단한 제품으로 준비를 해서 이거를 잘라서 안쪽에 붙여서 앞으로 이렇게 밀려나올 수 있게 텐션을 주는 거죠. 자, 그 작업을 한번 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닫아봤을 때는 순정 상태에서 떨려요, 이쪽이. 잘 보시면은 이쪽이 좀 떨리는 모습이 보이고 실제로도 여기 떨리는 소음이 들리는데 한번 바로 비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죠? 예, 고무 몰딩 살짝 탈거해주시고, 네, 이렇게 살짝 드러내신 다음에 여기 안쪽에, 이쪽에 이 스폰지를 넣어서 조금 더 부풀기를 크게 해가지고 텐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좀 텐션을 좀 확실히 주기 위해서 요 정도 맞춰볼게요. 예, 계속 수정해보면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게 양면 접착 방식이라 이렇게 떼가지고 바로 그냥 붙이면 됩니다. 자, 붙일 때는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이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쪽 안쪽에다 붙이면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안쪽에다 넣으면 빠져나올 일 없게, 이렇게 해서, 잠깐만요. 위로 좀 더 올려야겠네요. 이쪽에서부터 밀어 넣고 붙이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들어가요. 예, 사이즈가 딱 맞아요. 이게 딱 좋더라고요. 이 1,000원짜리 이 제품이. 네, 자, 이렇게 밀어 넣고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별거 없죠? 벌써부터 막 빵빵해요. 막 손으로 때려 넣어야 들어갈 정도로 빵빵합니다. 이쪽 유리 안쪽으로 몰딩이 잘 들어갈 수 있게 꼼꼼하게 마감 잘 해주고요. 자, 보시면은 만져봐도 빵빵해요. 네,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 네, 빵빵한 느낌이 <laughs> 듭니다.
음, 음, 네네.
예, 부풀었죠? 예, 풍선 부풀듯이.
음,
자, 이 상태에서 도어를 닫으면 안 떨리죠, 유리.
음, 음.
보셨나요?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 삐져나온 거 잘 넣어주고 이렇게 문 닫아 가보면서 맞춰봐야 돼요. 예, 혹시 안 맞은 데가 있으면 한번 닫아볼게요. 이쪽에 지금 텐션이 계속 밀려나가니까 계속 집어넣어서 맞춰줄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해서 다 맞췄는데, 예, 몰딩도 잘 자리를 잡았고 닫아보면 딱 유리 떨림 없이 그냥 도어 닫히는 소리만 들립니다. 자, 보시면은 예, 여기 빵빵하게 이쪽에 꽉 들어가 있고요. 예, 직접 만져보면 바람 들어갈 틈이 없어요. 이쪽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. 예, 꽉 찼죠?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꽉 찬 거. 네. 예, 지금 차주분도 만족해 하실 정도로 꽉 찼습니다. 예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이 1,000원으로 몰딩 이렇게 풍절음 잡기를 해봤는데, 지금 이 프레임리스 도어의 특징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, 예, 사실 이 프레임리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 잡소리가 너무 심해서 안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예, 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이쪽만 하지 마시고 차 전체적으로, 예, 이쪽 조수석도 보시면 이렇게 벗겨지거든요. 예, 안쪽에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하셔서, 예, 저기 잡소리 없는 그런 드라이빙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1,000원으로 이거 할 수 있으니까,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